안녕하세요. 오늘은 엄마가 이거 사줬는데 저 미리 뜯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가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먼저 뜯어놨어요. 이렇게. 여러분들 위해서 그런 겁니다. 알았죠? 저 이거 잠깐 버리고 올게요. 설명서는 제가 해보다 보니 좀 설명서가 아, 앞에 먼저 나와갖고 일단 첫 번째 거는 좀 그럴걸요. 아마도. 어, 잠깐만. 티비 보는 중이어서 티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거를 한 분, 삼 분은 이 포카를 드리, 아니 이거 아니요, 진짜. 그래도 이게 바로바로 이 포카를 주겠습니다. 슬리브를 끼고, 알았죠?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걸 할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어, 설명서가 먼저 들어있는데 설명서가 많이 나옵니다. 에흐, 으흐, 저 무슨 이군만 있어서 무슨, 이거 진짜 좋다. 건전지부터 보여드릴게요. 건전지 이렇게 깔고요. 대박에 얘가 최고. 하나, 둘, 셋. 이거 봐요. 예쁘죠? 일단 잠깐만요. 그 여기에 붙여져 있던 건데 이걸 한번 빼보겠습니다. 오, 오 진짜 진짜 최고야. 이걸 어떻게 끼냐면 이렇게 이렇게 끼울 거고요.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나간 것 같은데 일단, 일단 영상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정리를 먼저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